예, 화건을 하시건 뭐 태양초건을 하시건 어쨌건 건조를 하신 다음에 고춧가루 형태로도 많이 납품이 되는데, 그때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에 이제 과육의 두께입니다. 안녕하세요, 농사백단 박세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야라 제품 판촉 활동을 하기 위해서 어, 전라남도 나주에 와 있습니다. 나주의 대리점에 와 있는데 지금 사월 말이에요. 사월 말이면 한참 이제 고추는 이제 봄, 봄밭에 정식을 해야 되죠. 그래서 야라 제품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 올바른 작물의 영양관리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만든 배너 보시면서 고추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죠. 일단 고추 시범포 자료인데요. 이십오 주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십오 주를 수확을 한 건데 이게, 어, 첫 물도 아니고 두 번째 물도 아니고 세 번째 물을 수확한 자료입니다. 세 번째 물을 수확을 했을 때 이십오 주 정도만 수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야라 제품을 처리한 시범포가, 어, 대조구에 비해서 삼 점 구칠 킬로그램이 증가했다라는 자료예요. 세 번째 물 한 주당 백육십 그램 정도의 고추가 더 수확된다라는 거는 뭐 글쎄요, 농가마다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최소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물 뭐 수확하시는 거 기준으로 하면은 삼백 평 기준으로 어마무지한 수확량의 차이가 발생하게 되겠지요. 한 평에 열 줄을 꽂으시는 분들도 있고 다섯 줄을 꽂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 재식 밀도를 고려를 하더라도 세 번째 물이 한 주에 백육십 그램 차이가 나는 거면 어마무지한 차이가 납니다. 왜 그럴까요? 그냥 비료 하나만 바꿨을 때 왜 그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라고 하면 사실 저는 답을 드릴 수가 없어요. 저희가 정말 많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질산태 질소, 폴리인산, 황산칼륨, 마그네슘, 칼슘, 황, 기타 미량 요소 전부 다 그 시기에 맞게 육묘할 때부터 봄밭에 정식했을 때, 그리고 추비가 들어가는 삼십 일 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물을 따야 되는 두 달 후, 뭐 그 시기별로 맞게 맞는 양분 관리를 맞는 비료로 하셨다가 정답인 거죠. 그러니까 사실 뭐 질산태질소를 쓰면 이렇게 돼요, 뭐 폴리인산을 쓰면 이렇게 돼요 라는 거는 제가 생각할 때 조금 약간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기별에 맞는 양분을 저희가 누누이 강조를 드렸던, 어, 양분 관리 프로그램의 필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양분 관리 프로그램을 따른다고 하시더라도 어, 양분의 공급 효율을 따지면 당연히 질소는 질산태 질소가 제일 효율적일 것이고, 인산은 폴리인산이 제일 효율적일 것이고, 칼륨은 황산칼륨이 제일 효율적일 것이고, 그리고 칼슘 같은 경우도 조기에 충분하게 많이 공급이 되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제일 밑에 먼저 보실까요? 탄저병, 뭐 비료를 쓴다고 탄저병이 안 오진 않죠. 탄저병을 비료로 치료하는 것도 불가능하고요. 하지만 분명하게도 칼슘이 과일 표피와 과일 내부에 많이 공급이 되게 되면은 똑같이 탄저병의 병균이 감염이 되더라도 병징이 발현되는 건 어마무지하게 차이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처리구에는 탄저병 감염 주수가, 어, 대조구에, 어, 관행 처리구에, 관행구에, 어, 탄저병 발병 지수보다 훨씬 더 낮, 낮았다는 걸 시범포 결과로도 확인할 수 있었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품성 향상, 그러니까 뭐 이제 매끈하고 고든 과형인데 이제 관행 쪽은 좀 이제 고가가 나왔다라는 건데요. 이것도 왜 그런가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많이들 말씀하시기로는 뭐 칼륨이 잘 공급이 됐다 뭐 그렇게도 말씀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과형이 결국에 세포가 분열이 되고 올바르게 양쪽에 균일하게 세포가 비대되는 동안 필요한 양분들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모든 양분들이 다 각자의 역할을 합니다. 그 시기에 맞게 양분이 정량이 들어갔다는 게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하고요. 결국 이 첫 번째 중요성은 양분 관리 프로그램의 필요성이랑 연관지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그 시기에 양분이 정량이 공급이 되더라도 토양으로 유실이 된다라거나 토양에 집적이 된다라거나 그런 것들 없이 양분이 효율적으로 체내까지, 작물의 체내까지 도달하기 위해선 양분의 흡수 효율성, 이용 효율성이 높은 양분들, 대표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던 질산태질소, 폴리인산, 황산칼륨 등등등의 양분들로 양분의 구성을 바꿨기 때문에 요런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제 경험담인데요. 실제로 이 사진엔 나오진 않지만 고추 같은 경우는 고추 가루 형태로도 예, 화건을 하시건 뭐 태양초 건을 하시건 어쨌건 건조를 하신 다음에 고춧가루 형태로도 많이 납품이 되는데, 그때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에 이제 과육의 두께입니다. 예, 과육이 두꺼울수록 결국에 건조 중량이 늘어나게 되고 고춧가루의 생산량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칼슘을 좀 충분하게 많이 공급하시면, 그러니까 엽면시비로는 절대로 다 공급하실 수 없고 근권부를 통해서 충분한 양의 칼슘이 공급되면은 과육의 두께가 두꺼워지고 고춧가루 생산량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크게 증가한다. 그러니까 수확량 자체만 증가한 게 아니라, 예, 수확량 자체 증가량 곱하기 인자로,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 인자로 어, 과육의 두께가 증가할 때는 굉장히 이런 칼슘, 예, 땅에 뿌리는 이런 질산칼슘, 질산칼슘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고추에 맞는 프로그램은 뭐 저희한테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 그거에 사용해야 되는 제품들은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야라밀라 컴플렉스라는 제품이고 야라 리바 나이트라보라는 제품이죠. 야라밀라 컴플렉스라는 제품 다 아실 것 같아요. 질소, 인산, 칼륨, 그리고 마그네슘, 황, 미량 요소가 다 포함되어 있는 복합 제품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질산태질소, 폴리인산, 황산칼륨 많이 강조를 드렸었죠. 나이트라보는 땅에 뿌리는 토경용 질산칼슘의 붕소까지, 칼슘의 효과를 굉장히 잘 조력해 줄 수 있는, 도와줄 수 있는 붕소까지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런 제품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제품은 이제 나주에서 예, 고추를 재배하시는 분들께서 이런 제품을 찾기를 원하시면 어, 야라 제품의 정식 판매점이죠. 나주에 위치한 산들의 예, 마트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